춘천의 동춘천 산업단지, 준공된 지 1년이 넘었지만 절반 정도만 분양됐습니다. 올해 분양한 3개 기업 가운데 2개는 분양을 포기했습니다. 올 들어 춘천시의 기업 유치가 줄고 있습니다. 고용 인력도 지난해 10분의 1 수준에 그쳐 기업 유치로 기대했던 고용 창출 효과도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최근 4년 동안 17건의 기업 유치 MOU가 체결됐지만 9건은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이전하려던 기업들이 투자를 포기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기업 유치도 문제지만 지역에서 창업하는 기업들은 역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시로 우리 군으로 오면 뭐 어떤 지원을 하겠다 이런 거는 되게 넘쳐나요. 그런데 정작 이제 자기네 시에서 새로 창업을 해가지고 뭘 한다 그러면 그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춘천시는 실질적인 기업 유치를 위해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입지 여건의 불리한 점을 극복하기 위해 대규모 입지업체에 대해서는 물류보조금과 직원들의 통근버스 운영 보조금을 지급할 계획에 있습니다.
기업 유치에 이바지하는 시민에게도 투자 유치 성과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춘천시는 내년도 기업 유치와 투자기업 지원 예산을 올해보다 대폭 줄여잡았습니다. KBS 뉴스 남범수입니다.